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놀이에 서영춘 씨가 불렀던 이런 노래가 생각납니다. 오늘 내가 탄 전철은 기관실이 사라진 곳에 자리한 통유리창은 내가 처음 타본 전철이라서 나 또한 신기했습니다. 신림선은 국내 최초로 한국형 무선통신 기반 열차 제어 시스템을 도입해서 기관사 없이 무인으로 운영된다네요. 참 신기하지요? 근데 단점이 있네요. 일반 전철보다 흔들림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 몸을 간신히 지탱하고 영상을 찍다 보니 어느새 종착역 관악산역이 다가오네요. 드디어 관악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표를 내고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개차를 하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공작새처럼 생긴 도형을 바라보며 일 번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아, 드디어 관악산 공원이라는 저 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가면서 좋은 장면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일 번 출구로 나와서 주변을 싹 한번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등산로 안내도와 주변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이곳은 담쟁이 넝쿨들이 각자 제갈 길을 가고 있네요. 싱그러운 산내음이 기분을 상쾌하게 합니다. 자, 지금부터 슬슬 가볼까요? 어딜 가나 제일 먼저 화장실부터 찾아봐야 됩니다. 올라가다 보니 좌측에 잘 정돈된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아카시아 향이 너무 좋습니다. 아카시아 꽃이 많이 피었네요. 올라가다 보니 오른쪽에 화장실이 또 있었습니다. 오늘은 서울 둘레길이나 관악산 둘레길이 아닌 공원 입구를 지나서 일 광장과 이 광장 사이에 진입로가 있는 무장의 숲길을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만남의 장소입니다. 여기서 잠깐 음료수를 마시고 바로 위에 무장의 숲길로 들어가겠습니다. 서울 사람들은 참 좋겠습니다. 이렇게 산림이 우거진 숲속에서 게이트볼을 하고 있네요. 가다 보니 맷돌 체조장도 있네요. 제이 광장 화장실이 있는 곳에 무장의 숲길 출입구가 있습니다. 이제 즐겁게 무장의 길을 걸어볼까요? 관악산도 아카시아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아카시아 꽃 향기가 너무 좋으네요. 첫 번째 휴게실 옆길로 따라서 쭉 갑니다. 모처럼 산길을 걸으니까 꼭 소풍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산에 토사가 나지 않게 물길을 만들어 주었네요. 계단처럼 말입니다. 이어폰을 끼고 걸어보세요. 음악을 들으면서 걸으면 너무 좋지요. 유튜브 검색에서 맥스킴 콜라텍을 치면은 흥겨운 콜라텍 음악도 들을 수 있답니다. 여기서부터는 잣나무 쉼터입니다. 이제 잣나무의 향긋한 설레음을 맡아볼까요? 너무 좋지요? 돌리고 돌리고 입니다. <laughs> 토사가 나지 않게 물 쉼터도 만들어 주었네요. 섬세함이 보입니다. 조금 걷다 보니 피톤치드가 팍팍 풍겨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크길이 계단이 없어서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꼭 한번 와보세요. 교통편도 좋고 장려할 만한 곳입니다. 서울 근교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참 행복합니다. 연세 드신 분들도 스틱을 두 개씩 붙들고 부부가 나란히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너무 보기가 좋군요. 가다가 보니 세 쌍둥이 나무가 함께 붙어서 사는 것을 보니 신기해서 찍어봤습니다. 산딸기 꽃이 많이 피었네요. 가을 때쯤 오면은 산딸기를 볼 수 있겠네요. 여기가 도토리 쉼터입니다. 가다 보니 꽃이 예뻐서 찍어봤습니다. 내 기억으로는 오동나무 같은데 확실히 잘 모르지만 아시는 분은 밑에 댓글 좀 써주세요. 이 바위는 하트 바위라고 합니다. 최근에 지어진 이름인 듯해요. 예전에는 하트 바위라는 이름이 없었겠죠. 참 신식 이름도 많이 생겼습니다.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아주 촬영하기가 딱 좋았습니다. 산내음이 그리고 풀내음이 함께 어우러져서 너무 기분 좋은 트레킹이었습니다. 가파른 길을 경사 없이 만들려고 하니까 지그재그 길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전동차도 올라갈 수 있게 배려를 많이 해 놓았네요.
너무 좋은 곳은 가는 곳마다 폭포수 소리가 들려서 마음이 상쾌해지고 좋았습니다. 어, 올라가는 중에 좌측에는 폭포 개울이 흐르고 있어서 소리가 요란하게 나기도 했습니다. 거의 다 올라왔나 봅니다. 전망대 쉼터 안내 표지판이 보이기 시작하고 시내가 한눈에 쫙 보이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정상이 보입니다. 여기가 정상입니다. 다들 올라와 가지고 몸을 풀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과일과 음료수를 나눠 먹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야를 넓게 한번 풍경을 담아 보겠습니다. 관악산 전망대 안내판입니다. 저 멀리 북한산도 보이고 남산타워도 보이고 육삼 빌딩도 머리가 빼꼼하게 보이고 아이에프씨 빌딩도 보이네요. 정상 뒤편에 보니까 둘레길, 다른 길로 가는 길 안내 표지판도 있습니다. 나중에 오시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상에서 싸가지고 간 음식을 먹어볼까 했는데 이미 사람들이 와서 자리를 차지하는 바람에 우리는 내려와서 한적한 곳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올라올 때 열 시 이십 분에 출발을 했는데 정상에 와보니 열두 시 이십 분이 됐네요. 이제 서서히 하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다리에 힘을 쭉 빼고 들었다 놨다만 하면은 저절로 내려가지는 것 같습니다. 내려오다가 계곡의 물에 발을 담그고 싶어서 계곡 쪽으로 향해서 갔습니다. 집사람이 먼저 발을 담그고 나도 따라서 담그었습니다. 까마귀 한 마리가 목욕을 하러 왔습니다. 내려오다 보니까 팔각정이 있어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계곡 옆 길을 따라서 내려왔는데 나름 옛날 풍치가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